안녕하세요. 폭스미술부의 미술부장 폭스입니다. 오늘은 미술 인체해부학 얼굴의 비례 부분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사람마다 각기 생김새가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비례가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얼굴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한 평균적인 비례를 토대로 해서 그 비례에 대한 수치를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기본적인 얼굴을 어느 정도 그릴 수 있는 비례를 파악하시게 될 겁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얼굴을 차근차근 그려나가면서 각각의 비례들을 어떻게 잡아 들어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얼굴의 형태는 달걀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가볍게 달걀 형태를 살짝 그리신 다음에 그 세로의 중심선과 가로의 중심선을 긋게 되면 얼굴의 기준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로선을 보통 5등분을 하게 되는데 이 5등분에서 하나의 크기는 눈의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눈과 눈 사이에는 눈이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가 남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남겨두고 양 가쪽으로 눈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양쪽 끝은 보통 귀의 위치가 되죠. 그리고 눈 하나의 크기는 코의 길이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고 눈 하나가 코의 폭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코 길이는 눈 하나의 크기보다 콧망울을 약간 더 포함한 정도의 크기를 가져서 코 길이를 보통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눈과 눈 끝을 그대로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 코의 폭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눈 하나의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끝에서 턱까지 반을 나누게 되면 다시 아랫입술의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랫입술에서 코까지의 반을 또 나누게 되면 윗입술 끝이 나오게 되죠. 양 가쪽으로 있는 눈 하나의 크기에서 반 정도를 나누게 되면 얼굴의 폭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남아있는 부분들은 귀가 들어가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술을 가로로 쭉 연결하면 하악각의 위치가 어느 정도 설정이 되죠. 보통 눈 위에서부터 눈썹이 시작되고요. 이 외곽을 살짝 연결해주면 얼굴의 전반적인 굴곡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얼굴 굴곡이 좀 살이 쪘거나 살이 많이 빠졌거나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광대에서 하악각, 턱으로 연결하는, 그리고 머리까지 동그랗게 돌리게 되면 사람의 기본적인 얼굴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눈끝과 입술 끝을 연결하면 보통 턱의 끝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코끝과 눈을 3등분한 중앙선을 꺾게 되면 보통 미간이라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이 미간에서부터 양가쪽으로 눈썹이 그려지고 있죠. 자, 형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잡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얼굴에서 이마에서 미간, 미간에서 코끝, 코끝에서 턱끝까지 3등분선이 똑같으면 미남미녀의 얼굴상의 기준이 된다라고 합니다. 제가 어릴 때 이마가 좀 좁았는데 형이 잘생겨지라고 이마를 밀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어릴 적 저는 의도치 않게 황비홍처럼 이마가 까진 상태로 살았습니다. 얼굴의 비례와 얼굴의 형이 만들어지면 그 위에 머리카락도 살짝살짝 올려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조금 만들어지는 부분에서는 얼굴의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든 그거는 자유롭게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얼굴의 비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을 나눈 지점이 눈의 아래쪽, 눈의 검은 자위 밑에 아래쪽 선쯤에 위치를 합니다. 그리고 그 3등분선을 이마에서 미간, 미간에서 코끝, 코끝에서 턱까지를 3분의 1씩 3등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코끝에서 턱까지의 반을 나누게 되면 아랫입술의 시작점이 보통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코끝까지 2분의 1씩을 차지하게 되고, 이 부분에서 다시 반을 등분을 하게 되면 윗입술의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눈의 폭을 분홍색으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5등분을 내고 코의 폭, 코의 길이가 눈의 하나의 크기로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눈과 눈썹 사이의 길이 비례는 사람마다 많이 차이가 있지만 보통 2분의 1 반을 나누어서 그리는 게 일반적인 비례입니다. 그리고 보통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하악각에서 목이 출발하는 지점이 생깁니다. 목이 좀 얇은 사람들은 하악각보다 조금 안쪽으로 목이 들어가 있고, 목이 좀 굵은 남성의 경우에는 하악각보다 바깥쪽으로도 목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목은 살짝 곡선을 가지는 부분들이 있는 게 흉쇄유돌근에 의해서 전경삼각과 후경삼각이 생기는데, 이 부분은 목을 공부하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위로 머리카락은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머리카락을 그려주면 됩니다. 보통 이런 기본적인 형태에서 얼굴이 형성이 되는데요. 얼굴은 이 기본적인 형태에서 약간의 눈의 모양, 코의 모양 또는 입술의 모양들을 살짝살짝 변형만 주면 새로운 인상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보통 몽타주를 만들 때도 기본적인 형태에다가 인상착의들을 만들어낼 때 이런 부분들을 적용해서 몽타주를 만들게 됩니다. 눈의 모양이라든지 눈썹의 모양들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 눈이 동그랗게 모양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좀 날카롭게 위로 올라간 사람, 그리고 얇은 사람, 또는 끝이 약간 처진 사람, 이런 식으로 눈의 다양한 모양들이 있습니다. 이런 눈들을 어떻게 대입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상들은 많이 달라지겠죠.
눈썹의 모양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로 올라간 눈썹, 그리고 수평적인 눈썹, 그 다음에 좀 진한 눈썹, 이런 식으로 눈썹의 차이들이 많이 있겠죠. 눈썹뿐 아니라 얼굴의 형태를 만들어내고 인상을 만들어내는 부분에서는 코도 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코가 평균적인 어떤 코의 넓이가 있을 거고, 코가 좀 뾰족한 코, 그리고 코가 넓은 부분에 코도 있을 겁니다. 또한 입술도 조금 도톰한 입술, 약간 도톰한 입술, 그 다음에 펭귄처럼 앞쪽이 모여져 있는 입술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입술이 굉장히 두꺼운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안젤리나 졸리처럼 굉장히 두툼한 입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얼굴의 형태는 이러한 부분들, 이목구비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형태들에 의해서 인상들이 많이 좌우되고, 그 다음에 얼굴형도 갸름하게 달걀형의 형태가 있을 거고, 사각턱의 형태 또는 이중턱이라고 하죠. 살이 많이 찌면 이중턱과 목이 굵은 이런 형태들, 또는 광대나 턱 쪽에 뼈가 강해서 그 광대와 턱이 튀어나와져 보이는 인상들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얼굴 형태를 가지고 어떠한 눈, 코, 입을 가지냐에 따라서 사람의 어떤 특징들이 많이 차이가 나게 되겠죠. 그래서 보통 그 특징들을 이야기할 때도 눈이 크다 작다, 코가 길다, 입술이 도톰하다, 갸름하다, 두텁다, 사각턱이다 라는 식으로 형태를 파악할 수 있죠. 자, 그럼 다른 형태의 눈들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서 어떻게 인상이 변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날카로운 눈매가 형성이 되었죠. 자, 이번에는 날카로운 눈을 지우고 약간 아래쪽으로 처져 있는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순한 느낌이 나죠. 그래서 보통 화가 난 눈이라든지 순한 느낌의 눈은 약간의 각도 차이만 의해서도 인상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슷하게 생긴 눈이라도 기본적인 비례에서 약간 위에 있느냐, 약간 아래쪽에 있느냐, 또는 코가 조금 기냐 짧냐에 따라서도 인상이 많이 변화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조금 눈을 내려오면 약간 동안이라는 느낌이 나죠. 눈을 위로 올리거나 이목구비를 양쪽으로 퍼뜨리는 것보다 눈, 코, 입이 가운데로 몰려 있으면 전체적으로 동안의 느낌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술의 모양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도 양가쪽이 약간 얇은 펭귄 입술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입술을 그렸을 때는 조금 더 인상이 좁아 보이는 느낌들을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입술의 각도도 위로 올라가느냐 밑으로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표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다 보니까 아주 가벼운 선으로만 해서도 얼굴의 느낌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웃는 얼굴, 그 다음에 약간 슬픈 표정의 얼굴, 평범한 얼굴, 그리고 약간 화가 난 얼굴들도 눈과 입술의 모양들만 살짝 가지게 되면 충분히 드러낼 수가 있죠. 자, 그럼 정면에 이어서 측면의 얼굴 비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과 똑같이 측면에서도 똑같은 비례가 적용이 됩니다. 다만 측면에서 보기 때문에 귀의 위치라든지 얼굴의 두상의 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수직으로 내려서 얼굴의 전체적인 길이를 만들어냅니다. 정면에서처럼 얼굴의 전체적인 반을 꺼서 눈의 위치를 잡아나가고요. 정면과 똑같은 비례로 코의 위치와 턱의 위치, 그 다음에 아랫입술, 그 다음에 윗입술의 위치들을 차근차근 잡아나가도록 합니다. 턱이 조금 길어진 느낌이네요. 조금 깎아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의 부분에서 귀라든지 코, 눈 이런 세부적인 모양들은 차츰차츰 더 배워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얼굴의 비례는 눈높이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가 있습니다. 얼굴을 아래쪽으로 보느냐 또는 위쪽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비례적 차이가 만들어지는데, 여기에서는 같은 눈높이에 있다는 가정하에서 얼굴의 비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반을 나누는 비례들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마, 미간, 코, 턱까지 3등분이 만들어냅니다. 측면에서는 어떤 기울기에 대한 문제가 조금 더 있겠죠. 자, 코 끝과 그 다음에 콧망울을 반을 나누면 보통 인중이 출발하는 위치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눈끝과 코끝을 가로로 쭉 연결하면 귀 위치가 있고, 귀 위치에는 약간의 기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끝과 턱끝까지 기울기가 있고요. 귀의 기울기는 눈끝과 입술의 기울기와 비슷한 정도를 보통 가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얼굴에서 내려오는 목의 기울기는 수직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약간 뒤쪽으로 기울어져서 내려오고, 어깨에서 가슴 쪽으로 연결되는 선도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져서 내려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비례들을 바탕으로 얼굴을 그리신다면 크게 어색하지 않게 얼굴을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잘 그리시려면 어느 정도의 연습량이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인 비례를 알고 접근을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접근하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